안녕하십니까. 다시 쓰는 징비록 임진왜란 평설가 이승화입니다. 이전 회에서는 그 숙성령 전투를 중심으로 그 명군의 이제 관점에서 본 그 진주성 전투에 대한 입장과 그 진주성 함락 후 이제 벌어진 그 조명 양군의 이제 남원 방어전을 이제 살폈는데요. 지금부터는 그 조선군의 당시 상황에 대해서 이제 2회 정도에 걸쳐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첫 번째 이야기로 그 진주성 전투가 이제 본격적으로 벌어지는 6월 22일 그 이전 상황으로 조선군의 그 서전에서의 그 패퇴와 고립무원 속에 그 지원군을 염원하는 그 진주성내 상황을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그 진주성 전투가 이제 발생하기 직전인 6월 초경에 그 경상도 지역의 이제 조선과 명군 지휘부의 그 주둔 지역들을 개략적으로 이제 도식화해 본 지도입니다. 지도에 표시된 이제 조선과 명군의 이제 주둔 위치와 그 장수들의 그 면면을 보시면 두세 가지 정도의 이제 특징을 이제 볼 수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그 일본군과 대치한 이제 최전선에는 조선군만 이제 들어와 있고, 명군은 이제 제일 가까운 곳이 뭐 대구 유정이나 그 이제 거창의 이제 조승훈 정도이고, 나머지 이제 오유청이나 이제 완필적은 성주 구미 이제 선산이나 또는 상주에 있어서 그 한성으로 올라가는 이제 경로상에 일정 거리를 두면서 이제 떨어져 주둔해 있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조선군 장수들의 면면을 보시면 그 조선의 그 전 지역의 이제 장수들이 이 당시 이제 경상도 지역으로 이제 남하해서 주둔하고 있었음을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경상 이제 자도 지역에는 이제 밀양을 중심으로 해서 경상 자도 이제 절도사를 역임한 이제 도포사 이제 박진, 뭐 황해도 방어사 이시연, 뭐 평안도 이제 우방어사 이제 김응서까지 해서 경상 자도 병력 외에 그 황해도와 그 평안도 지역의 이제 군사들이 이제 보이며, 경상 이제 우도 지역은 이제 의령을 중심으로 해서 그 경상 우도와 이제 전라도, 충청도 병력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명군이 있는 이제 구미 선산에는 도원수 이제 김명원과 함께 그 도제찰사로 유성룡까지 내려와 있는 이제 상태였으며, 이 당시 삼도수군 모두가 이제 한산도 인근으로 이제 전진 배치되어 웅천의 그 일본 수군과 대치하고 있었습니다. 지도만 보시면 뭐 일본군의 그 점령 지역을 마치 그 조선군이 이제 포위하고 있는 것처럼 이제 보일 정도인데요. 그러나 그 당시 조선군의 그 내부 상황을 살펴보면 그 규모나 이제 내실에 있어서 이제 많은 문제점을 이제 지니고 있었음을 실록 기록 등을 통해 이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기록은 그 선전관으로 그 당시 이제 조선군이 주둔하고 있던 이제 밀양, 함안 등을 이제 살피고 돌아온 조한방이라는 분이 이제 조정에다가 이제 보고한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보면 그 충청도와 전라도 그 양호의 군사가 이제 함안에 이제 주둔하고 있는데, 그 식량 부족으로 그 하루에 5, 6톱의 이제 쌀로 두 사람이 죽을 끓여 먹고 있으며, 심한 곳은 이제 4일에서 7일까지 굶주림을 이제 겪다 보니 그 탈영병이 그 매일 그 100여 명에 달한다 이제 보고하고 있습니다. 한 홉이면 그 조선시대 기준으로 한 57ml 정도니까 이를 계산해 보면 한 1인당 한 150ml 정도로 우리가 흔히 이제 가정에서 쓰는 밥 한 공기 용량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 이제 죽을 끓여 이제 배를 채워야 하는 상황이었고, 이마저도 이제 공급이 안 되어 이제 수일씩 굶는 자가 있으니 탈영병이 이제 속출하고 있는 상황이라 이제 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그 비변사의 그 보고를 보면 당시 그 조선군이 이제 극심한 그 군량 부족에 이제 시달리는 이유를 이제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는 이제 경상도 지역이 이제 임진년에 이제 전란이 이제 집중되고 그 일본군이 이제 계속 이제 상주를 해 있다 보니 제대로 된 이제 농사를 지을 수가 없어서 그 현지 조달이 이제 힘들다는 점과 이로 인해서 이제 충청, 뭐 전라도 등 그 600, 700리 밖에서 이제 식량을 운반해 와야 하는 상황이었으며, 또 그 설사 이제 운반해 온다 하더라도 명군에게 이제 우선적으로 이제 공급하고 있어 정작 그 조선군은 이제 구제할 수 없다고 이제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이제 지속되다 보니 이제 심한 경우 그 한 장수가 거느리고 있는 군졸이 6, 7명인 자도 있다고 하면서 다른 기록들을 보면 이제 박진, 이시언 등이 이제 거느린 병사도 수백 명 정도밖에 이제 되지 않는다는 기록들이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이 시점의 그 난중일기 기록을 이제 통해서도 알 수 있는데요. 당시 그 이순신과 그 의령에 이제 주둔한 이제 조선군 장수들 간의 이제 오고 간 이제 공문에서 각도의 이제 군마라고 해야 5천을 넘어가지 않으며 군량도 이제 거의 다 떨어졌으니 이를 이제 어찌하는가 어찌하는가 하며 한탄스러운 이제 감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그 진주성에 들어온 이제 조선군 상황을 통해서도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표는 이제 선조실록에 이제 기록된 2차 진주성 전투에 이제 참여한 이제 수성군의 그 장수와 각 장수들을 이제 따라 참전한 이제 병력들을 이제 표로 정리해 본 것입니다.
통상 그 외지에서 온 지원군 2,800명과 그 진주성 및 이제 주변 속현에서 차출된 관내 병력 이제 3,000으로 이제 추정되는 병력을 합해서 대략 한 6,000명 내외의 병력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중에 이제 특이한 것은 이제 병력 규모 면에서 1년 전인 그 1592년과 비교해서 그 현격하게 줄어든 이제 병력 수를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 한도의 수장인 그 충청병사 황진과 경상우병사 이제 최경회의 병력이 채 1,000명도 되지 않은과 거리상 더 떨어진 이제 충청도 병력보다 본도에 해당하는 이제 경상우도의 병력이 오히려 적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2,800명의 이제 지원군 중에 이제 관군이 뭐 1,200명 정도로 관군보다 의병의 병력이 이제 더 많다는 것도 이제 특이한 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임진년 당시 그 통상 그 한도의 지휘관인 이제 병마절도사가 이제 동원했던 이제 관군의 숫자가 뭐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1만이 넘어가기도 하고, 이름이 이제 어느 정도 있는 이제 의병장의 경우에는 보통 뭐 1000명 단위, 뭐 많은 곳은 이제 6000까지도 이제 달했음을 본다면, 이 시기 이제 조선군의 병력 숫자가 격격히 감소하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중에 그 1차, 2차 진주성 전투에 이제 모두 참여한 그 최경회의 그 병력을 보면 1차 때 그 전라우 의병장으로 참여했던 이제 병력이 2000이었던 것에 비해서 경상 우병사로서 데리고 온 병력이 이제 500에 불과했다는 점은 이런 상황을 이제 시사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진주의 이제 원래 주둔군이 이제 3000이라고 하는 것도 뭐 어디까지나 뭐 김럭의 전사자 보고나 1차 진주성 전투 때의 어떤 병력 규모를 이제 감안한 이제 추정치니까 실제로는 이보다 더 적었을 가능성도 이제 충분하다 생각됩니다. 조선의 병력이 이렇게 이제 급격하게 이제 감소하게 된 주 원인은 그 앞서 언급했듯이 그 군량미 부족이 가장 큰 요인이었습니다. 이 당시 그 난중일기 등 다른 기록들을 보면 이제 그 명군과 조선군 모두 그 군량미 부족에 이제 극심하게 이제 시달리고 있었음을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이 시기부터 이후 그 3년가량의 그 조선에서 일어난 이제 극심한 이제 식량 부족 사태가 이제 가장 큰 요인이지만, 전선이 그 일본군의 그 남하를 따라 경상도 남부 지역으로 이제 내려가면서 보급선이 길어진 것도 이제 한 요인이었습니다. 당시 그 명군은 그 요동에 이제 대량의 이제 군량미를 옮겨와 이제 비축하고 있었는데, 이것을 이제 경상도 지역까지 이제 운반하는 것은 이제 조선의 역할이고 이제 부담이었습니다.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이제 조선도 이제 민력이 고갈되면서 그 식량 운반에 이제 어려움을 이제 겪고 있었고, 특히 이제 경상도 지역은 이제 육상으로 운반해야 하는 그 지형적 특성상 그 어려움이 이제 더욱 가중되었습니다. 이러한 점이 이제 실제 그 명군의 주력이 그 최전방까지 내려오지 못한 그 현실적 요인이 되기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즉, 그 이전에 그 일본군이 이제 평양, 함흥까지 북상하면서 생겨난 그 장거리의 그 길어진 이제 보급선 문제점이 이 시기 그 명군과 그 조선군에게도 이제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잠깐 그 명군의 이후상을 보면 그 진주성 전투 후에 강화협상이 이제 다시 재개되자 명군은 이제 단계적 이제 철군을 이제 단행하는데, 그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이제 유정의 병력도 군량 수송이 이제 조금이나마 이제 나은 그 남원으로 일단 갔다가 이도 이제 여의치 않자 결국 그 1594년 이제 9월 요동으로 이제 완전 철군해 버리면서 이후 2년 반가량 그 조선에는 명군이 이제 전혀 없는 이제 공백 상태에서 경상도 이제 남해안 일대에는 이제 4, 5만의 이제 일본군이 상주하고 있는 상황에 이제 직면하게 됩니다. 이전에 그 칠천량 그 해전을 다루면서 그 첫 번째 이야기로 그 배경이 되는 이제 장문포 전투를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요. 그 당시 조선이 이제 무리수를 더 가면서까지 이제 거제도를 이제 공격한 데에는 명군의 그 조선 철수에 따른 그 조선 조정이 이제 당시 가졌던 어떤 심리적 그 초조함도 그 한 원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권율 등 그 진주성 지원을 이제 포기했던 이제 장수들을 어떤 면에서 이제 비교하는 측면에서 보자면 병력의 절대적인 열세와 함께 이런 그 보급상의 그 현실적 어려움으로 인해서 진주성과 이제 경상우도 지역 방어가 이제 불가하다 이제 생각하고 전력 보충과 보급이 그나마 조금 나은 그 전라도 방면으로 이제 철수해서 이제 이후에 내려올 이제 명군과 함께 그 본도 방어에 이제 집중하는 것이 불가피한 어떤 차선책이라 판단했을 여지도 충분하다 생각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들 장수들이 이제 처음부터 전면적으로 이제 교전을 이제 회피했다기보다는 엄밀히 말하면 그 중과 부족으로 이제 패전하여 이제 물러났다는 표현이 좀 더 그 역사적 사실에 맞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기록은 그 연려실 기술의 이제 기록으로 이제 함안과 이제 의령에서의 이제 조선군이 이제 수행한 전투 상황을 이제 기록한 것입니다. 요약해 보면 의령 주변에 이제 총집결한 이제 조선군이 군량 부족에 이제 시달리고 있음과 함께 이 중에 이제 권율이 그 이빈의 종사관이었던 이제 성호성과 함께 그 함안 성내까지 들어가지만 이미 이제 함안성의 이제 백성들은 피난하고 성이 비워져 있었다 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일본군이 이제 함안으로 이제 쳐들어오자 조선군이 이제 허무하게 이제 패하여 이제 다시 이제 의령 지역으로 이제 후퇴하게 되고, 이전에 말씀드렸던 이제 곽재우의 그 진주성 입성 거부 사건이 이제 벌어지게 됩니다. 곧이어 이제 일본군이 이제 정암나루를 이제 건너오자 이곳을 지키고 있던 이제 곽재우도 이제 패퇴하고, 이에 권율 등은 이제 산음을 거쳐 이제 전라도로 이제 들어가고, 선거이 등은 이제 진주성 쪽으로 이제 후퇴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그 2차 진주성 전투 당시의 그 일본군의 그 주진출 경로와 그 앞서의 기록들 토대로 이제 지도상에 이제 개략적으로 표시해 본 것입니다. 그런데 그 1차 진주성 전투 당시의 이제 경로와 이제 비교해 보시면 그 차이점을 좀 보실 수 있습니다. 즉 그 1차 때는 이제 함안에서 곽재우의 그 주활동지인 이제 의령을 거치지 않고 거리가 더 가깝고 이제 지세도 이제 상대적으로 평이한 그 남쪽 경로로 이제 진출한 데 비해서 그 2차 때는 그 의령 쪽으로 이제 북상하는 그 거리상으로도 좀 더 우회하는 경로인데다가 지세도 더 험난한 곳으로 이제 진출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는 그 진주성 공략 외에 그 의병들의 그 주활동지면서 이 지역으로 직결된 그 조선군을 이제 섬멸하기 위한 목적이 분명히 있었음을 이제 알 수 있습니다. 함안까지 그 나와 있었던 이제 권율 등의 조선군은 그 6월 16일 그 일본군의 이제 대군이 몰려오자 이제 중과 부족을 느끼며 이제 의령으로 후퇴하였고, 그 18일 그 정암나루를 지키던 이제 곽재우도 이제 결국 패퇴하자 권율, 이빈 등의 이제 자론 당수들은 함께 그 산음 방면으로 이제 철군하게 됩니다. 이후에 이제 19일 그 의령을 이제 분탕질한 일본군은 그 진주로 이제 남하를 시작해서 그 21일경 그 200명의 선봉대가 그 진주성 인근인 그 말티고개에 도착하게 되고, 6월 22일부터 이제 진주성을 이제 사면에서 포위하면서 본격적인 이제 진주성 전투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 누구나 가져볼 만한 그 의문을 이제 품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은 그 서전에서의 그 조선군의 연이은 패전과 그 전라도 이제 방면으로의 이제 철수를 이미 이제 알고 있는 상황에서 그 수성군 장수들은 과연 그 진주성 그 수성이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있었을까요? 그 단순히 그냥 진주성을 지켜야 한다는 명분과 그 당위성만으로 어쩔 수 없이 성내에 남아서 이제 전투를 이제 벌인 걸까요? 그렇다면 그 곽재우의 말이나 예전에 그 일부 역사가들의 주장처럼 그 수성에 대한 뚜렷한 확신이나 전략도 없이 자신을 따르는 병사들과 그 성내의 그 수많은 관민들을 피난하여 대피시키지도 않고 사지로 몰아넣은 어떤 무책임한 장수들인가 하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 기록들을 보면 그 수성장들이 그 진주성에 그래도 이제 활로가 남아있음과 수성을 할 수도 있을 것이라는 어떤 그 희망 섞인 나름대로의 그 판단이 있었음을 이제 유추해 볼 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그 진주성 내에 있었던 그 명군의 존재와 이들의 거듭된 그 지원 약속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기록은 그 충청도 보령 출신의 그 정노위 소속 군관인 그 임발이라는 사람이 그 충청병사 황진을 따라 이제 성내에 들어갔다가 그 함락 당일날 이제 시체 속에 이제 숨어 있다 이제 야함을 틈타서 성을 빠져나온 뒤 그 황해도 군사의 그 척후장에게 이제 발견되어서 그 진주성 내 전투 상황을 이제 보고한 내용입니다. 여기에 보면 그 당시 진주성 내에 그 일본군의 이제 적세를 이제 탐지하려 그 명군 20여 명이 이제 성내에 있었고, 적의 형세가 매우 성한 것을 보고는 즉시 이제 성에서 나갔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즉 그 진주성 인근에 이제 일본군이 도착한 시점인 그 6월 21일경을 전후해서 그 진주성 내에는 그 20여 명의 그 일부 명군이 파견되어 나와 있었다 이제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그 이들 그 20여 명의 그 명군에 대한 이제 내용은 다른 기록들을 통해서도 이제 찾아볼 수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기록은 이제 선조 수정실록의 이제 진주성 전투 관련 기록입니다. 여기 내용 말미에 보면 그 명나라 장수 유정이 그 수하의 그 비장들을 보내어 이제 진주성의 이제 수비 상태를 살펴보고 또 그 밖에서 원조할 것으로 이제 유시했으므로 성한 사람들이 이제 그를 믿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그 앞서 그 생활한 그 임발이라는 이제 군관이 언급한 그 20여 명의 병사가 당시 그 유정이 보낸 이제 수하 병력들이었음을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외에 그 명군과 관련된 이제 다른 기록들도 이제 볼 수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기록은 그 전남 보성의 그 의병장 출신인 그 안방준이 그 당시 그 진주성 전투에 참여했던 그 임우화라는 이의 이제 진술을 바탕으로 이제 저술한 그 진주서사의 기록 중 그 6월 19일의 이제 기록입니다. 여기 내용을 보면 그 명나라 장수가 이제 상주 목사 이제 정기룡과 함께 이제 진주성을 살펴본 뒤 그 진주성이 이제 천연의 요새라 이제 평했다는 것과 함께 유정이 이제 그 진주성을 이제 지원하고자 이제 대구에서 군대를 움직여 선봉이 이미 그 함양에 당도했다면서 이를 먼저 이제 자신들을 보내어 알리게 하였다라고 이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그 20일 기사를 보면 그 당시 그 심유경이 그 진주성을 비우고 이제 피하라는 그 서찰이 이제 또다시 왔음과 함께 그 정찰 나갔던 이제 오유와 이잠이라는 이의 이제 전과를 이제 기록하고 있는데요. 정찰하러 나간 이제 이들이 이제 도망간 줄 알았다가 이제 얼마 후에 이제 적병 그 몇 명의 목을 베어 이제 돌아오니 이제 성내가 환호하였는데, 이를 지켜본 이제 명나라 장수가 이제 탄복을 해서 성 안의 사람들이 이제 모두 의사라 말하면서 성을 나가 이제 상주로 돌아가면서 그 진주성의 이런 급함을 알려 이제 원군을 보내주겠다 약속하고 있음을 이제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이 기록을 보면 그 명나라 유정의 군사 외에 그 상주에 있었던 그 유격대장 그 왕필적의 이제 수하들까지 그 진주성 상황을 살피러 이제 성내에 들어와 있었다는 것을 이제 알 수 있는데요. 이는 이전에 그 진주 목사 서예원과 그 판관 그 성수경이 전투가 발발하기 이전에 이제 그 명군을 지대하기 위해서 이제 상주에 나가 있었다는 그 유성룡의 이제 증언을 통해서 유추해 본다면, 상주의 그 일부 명군과 이제 정기룡이 이제 서예원과 함께 이제 진주로 돌아와서 성내 상황을 이제 파악하고 돌아갔음을 이제 알 수 있습니다. 명군의 그 거듭된 그 지원 약속에 대하여 그 수성을 하는 그 장수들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그 조선군이 이제 이미 패퇴하여 이제 모두 이제 철수한 상황에서 그 현실적으로 이제 유일하게 이제 기댈 수 있는 곳이 명군의 그 지원밖에 없다는 그 절박함도 이런 약속에 그 의지할 수밖에 없는 이제 상황으로 몰리게 됩니다. 당시 그 이런 그 진주성 내 절박함을 이제 알 수 있는 기록들이 이제 여러 남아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기록은 그 당시 그 진주성 내 이제 장수들과 관민들이 얼마나 그 명군과 그 외부의 지원군을 학수고대하고 있었는지를 이제 단적으로 보여주는 이제 난중잡록의 이제 기록인데요. 이와 동일한 내용의 기록이 이제 선조 수정실록에도 이제 그대로 옮겨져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시면 성이 이제 포위된 지 이제 수일의 그 치열한 혈전 속에 그 하루는 이제 최경회와 김천일이 이제 누각에 올라 이제 밖을 바라보고 말하기를 구원병이 이제 많이 온다고 하니 이제 성내 사람들이 크게 기뻐하며 큰 종을 울리며 이제 앞다투어 이제 바라본 즉 이제 구원군이 아니라 그 일본군의 그 추가 병력임을 이제 최종 확인하고는 크게 낙담하는 이제 장면을 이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김천일이 이제 주변의 이제 동료 장수들에게 이제 격정적으로 이제 토로하는 말을 이제 전하고 있는데요. 만약 하늘이 도와 우리들이 이제 수성에 성공하고 살아서 이제 대궐로 돌아간다면 하란의 고기를 구워서 함께 먹으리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김천일이 말한 이제 하란의 고기를 구워서 이제 함께 먹겠다는 표현은 안록산의 난 때 그 반란군에게 이제 포위되어 그 회양성을 지키던 이제 장순이라는 이가 그 하남 절도사였던 이제 하란진명에게 이제 거듭 이제 사람을 보내서 이제 구원을 요청하지만 그 장순의 그 명성을 시기한 그 하란진명이 이제 끝내 이제 구원하지 않아서 회양성이 이제 결국 함락된 이제 고사를 인용한 것인데요. 당시 이제 김천일이 이제 이 고사를 인용하며 구원하러 오지 않는 이제 다른 장수들의 그 살점으로 이제 고기를 구워 먹겠다며 그 원망함이 얼마나 사무쳤는지를 이제 극단적으로 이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이어진 기록에서는 이제 명군의 그 지원 약속에 대한 이제 바람을 표현한 기록도 보입니다. 성이 이제 계속 이제 버티고 있으니까 이제 일본군이 이제 성중에 글을 던져서 대국인 명군도 이제 장차 항복할 것인데 너희 나라가 감히 이제 항거할 것이냐고 하면서 항복할 것을 이제 종용을 하자 그 답서를 이제 보내기를 우리는 죽는 것이 있을 뿐이다 라는 어떤 결연한 의지를 이제 드러내 보이면서도 명군 30만이 곧 지원하러 와서 너희들을 다 무찔러 버릴 것이라는 그 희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에 일본군은 이제 명군은 이미 다 물러갔으니 지원은 없을 것이라면서 그 조선군들이 이제 보는 앞에서 이제 옷을 벗고 엉덩이 이제 볼기를 드러내 두드리면서 조선군을 이제 조롱하는 기록도 보입니다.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그 논란이 될 만한 그 하나의 질문을 이제 던져볼까 합니다. 그것은 그 진주성 수성을 위해 이제 사지로 들어간 이제 김천일 등의 이제 장수들과 그 함안 그 의령의 이제 서전에서 이제 패전하자 진주성을 이제 포기하고 결국 그 철수해버린 나머지 이제 장수들의 선택 중 누구의 판단과 그 행위가 옳은 것이라 이제 평가하시나요?
저희 사견을 이제 전제로 해서 말씀드린다면 성내로 이제 들어간 장수들에게는 반드시 그 수성해야 한다는 이제 당위성과 그 명군의 그 지원이라는 이제 활로가 있을 것이라는 이제 믿음이 있었다면, 철군한 장수들에게도 진주성이 이제 함락되더라도 그 전라도까지 무너지는 그 최악의 상황만은 이제 막아야 한다는 그 차선책을 이제 선택하는 아픔과 판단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어느 분들 이제 설명같이 뭐 동료 장수와 이제 진주의 백성을 버렸다는 그 옳고 그름의 그 문제라기보다는 전황을 어떻게 보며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하는 군사적 어떤 판단의 이제 문제이며, 저는 그 명군의 지원과 그 암울한 현실이 이제 받쳐주지 않는 상태에서 안타깝지만 이들 장수들 모두 그 각자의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그 최선의 노력을 이제 다한 결과라 평가하고 싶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그 본격적인 그 8일간의 그 진주성 전투 상황과 함께 진주성이 그 함락된 원인에 대한 그 유성룡 등의 그 당대의 평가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